김건희를 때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은 최장시간 삼십 분 동안 거늬 주가 조작에 관해 보도했는데요. 그동안 몰랐던 내용들이 공개가 됐는데 먼저 김건희는 주가 조작에 관련해 그동안 권오수 회장과 이종호와만 연락을 주고받은 줄 알았는데 그 외 두 명 더 연락을 주고받았다는 것입니다. JTBC 보도에 따르면은 이천십이 년 전 블랙펄인베스트 이사였던 민씨와 문자를 나눈 내용, 그리고 이 차 시기 주포였던 김씨가 자기가 쓴 편지에 김건희를 언급하는 등 주가 조작범들과의 인물 관계도에 새로운 사람들이 나온 것입니다. 특히나 이런 내용들은 그동안 검찰이 가지고 있으면서 계속 침묵을 지켰던 사실이고, 더욱더 황당한 것은 재판 과정에서 이러한 내용들을 법정 공방에서 질의조차 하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지난번 영상에서도 다뤘듯 현재 검찰 내부는 심각한 상태이며 이원석에서 심우정으로 총장이 바뀌면서 그동안 있었던 검사들이 제이티비씨에 계속 제보를 내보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루에 한 건 이상 단독 보도가 쏟아지고 있는데 국힘당은 김건희를 언제까지 실드칠 수 있을까요? 앞서 보도했던 것과 같이 주가 조작에 관여하지 않았다라는 김건희가 이렇게 네 명 이상 연락을 했다는데 국민들 앞에 언제까지 거짓말을 할까요? 참 뻔뻔합니다. 오죽하면 체코에서조차 영부인을 사기꾼이라고 표현할 정도일까요? 지금 검찰은 심우정 체제로 바뀐 이상 만약 주가 조작에 대해 건의를 무혐의 내린다고 해도 아직 공수처 수사가 남아있으며 나중에 특검이라도 벌어지게 되면은 그동안 수사해왔던 검사들은 직무유기, 직권남용, 모해위증죄로 모두 처벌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검찰이 김건희 주가 조작 수사를 종결짓지 못하고 계속 질질 끌고 있는 이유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김건희를 처벌받지 않고서는 윤석열 정권은 존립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대통령 직속 민주통일자문회의 태영호 사무처장 아들 태모씨가 아버지의 후광을 이용하여 온라인에서 만난 사람들을 상대로 가상화폐 투자 사기를 벌였습니다. 태씨는 돈을 불려주겠다라는 식으로 돈을 받아 피해자들에게 돌려주지 않으면서 일이 커졌고, 특히 투자자에게 돈을 돌려받고 싶으면은 대부업자로부터 대출을 받아 돈을 구해오라고 하는 압박까지 하는 등 악질적인 투자 사기 형태를 보였는데요. 피해자들은 말하길 총 피해 금액은 십칠억 원이 넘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북한에서 건너와서 지금 이것들이 뭔 짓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한편 명태균이가 당시 윤석열과 안철수 단일화 과정에서 안철수 측 책임자 최 씨와 나눈 카톡을 씨비에스 한판승부 라디오에 전달을 했습니다.
명태균 씨와 당시 최진석 아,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의 상임선대위원장과 함께 나눴던 카톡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문자 메시지에 대한 당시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가 야권 후보 단일화를 공식 제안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삼일보다 이틀 전인 이월 십일일 카카오톡 대화인데요. 당시 국민의당 상임선대위원장이었던 최진석 교수와 명태균 씨가 주고받은 대화 내용입니다. 최진석 당시 위원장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젯밤에 총장님의 전화가 오지 않았습니다. 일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다음에 세 단계로 가야 하겠습니다.
오늘 밤이나 내일 아침 두 분의 미팅, 기본 자세나 철학이나 태도를 확인, 실무협의 착수 지시. 두 번째 하루 동안 실무협의, 세 번째 다음날 두 분 다시 만나서 최종 합의 후 발표. 아, 이렇게 최진석 위원장이 제안을 하고 파악하고 전화 올리겠습니다. 라고 명태균 씨가 대답을 합니다. 이어서 최진석 위원장이 윤 후보님께 확신이 없거나 절실함이 부족하면 만남을 조금 뒤로 미루는 것이 나을 겁니다. 서두르면 위험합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게 첫 번째 저희가 입수한 내용이고, 자, 두 번째 카톡 자료입니다. 자, 다음 문자 메시지는 단일화가 합의됐던 날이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일 새벽으로 보이는데 역시 유튜브 화면을 보시면 캡처 자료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명태균 씨가 아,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의 단일화가 합의됐다. 오늘 새벽 전격 회동을 했다라는 자료, 기사 자료를 공개하면서 위원장님 고생하셨습니다. 라고 최진석 위원장이 보내고 최진석 위원장이 모두들 고생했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요. 앞서 지난 이십삼 일 JTBC 보도에서 이제 최진석 당시 위원장은 단일화 과정에서 명 씨와의 만남이 삼십여 분 만에 끝났었다라고 밝혔습니다만 명태균 씨의 주장은 한 번이 아니다. 최진석 위원장과는 일곱, 여덟 차례 만났었다. 그리고 안철수 후보의 부부까지도 함께 만난 적이 있다. 이렇게 명태균 씨는 저희 취재진에게, 아니, 저희 제작진에게 주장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 안철수 후보 사이에 본인이 메신저 역할을 했다는 점을 강조하는 취지로, 아, 그런 말을 한 것으로 보이고요. 음,
이것으로 보아 명씨가 단일화에 개입했다는 것은 확실해졌고 이런 명씨를 안철수는 아직도 모른다고 하니 기가 막힌 상황입니다. 현재 오늘 행안위에서는 국정감사 때 명태균과 김영선 그리고 이준석까지 증인으로 채택하여 출석을 요청한 상황인데요. 과연 다들 어떤 말로 해명을 해야 될까요? 다음 달에 있을 국정감사에서는 정말 윤석열 정권에 대해 놀라운 범죄 사건들이 계속 터질 듯합니다. 저 역시도 계속해서 좋은 소식으로 최선을 다해 여러분께 달려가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널리 공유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스네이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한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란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